임마 누군데?
대표님 뭐 하십니까? 어? 영상 편집도 할 줄 아세요? 대표님 영상 편집 할 줄 알아요?
장난치나? 장사 하루 이틀 하나?
예, 하루 이틀 하는데. 예.
아, 진짜 노답이네.
안녕하십니까, 몬스타기어 박 차장입니다. 자, 요즘 고객님들하고 견적을 보다 보면은 많은 분들이 영상 편집을 또 취미로 배우고 싶어 하시고 영상 편집을 직업으로 하시거나 또 1인 크리에이터 등 많은 분들이 영상 편집용 PC에 대한 문의가 많습니다. 지금 저희 몬스타 PC에서 230만원대 고스펙의 영상 편집 PC를 판매하고 있고 상당히 인기 모델 중 하나입니다만 아무래도 고가의 장비다 보니까 예산을 초과하는 경우도 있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저희 대표님 같은 경우에도 기존 쓰시던 PC가 노후가 많이 돼 가지고 이번에 바꾸셔야 했는데 요즘 뭐 경기도 어려운데 무슨 뭐 하이엔드급으로 하려고 하는 거 제가 카트 딱 시키고 이번 특가 PC 견적과 똑같은 스펙으로 만들어 드렸습니다. 뭐 사실 뭐 말이야 바른 말로 뭐 영상 편집이야 영상팀이 다 하고 설계는 저 설계팀에서 하는데 본인은 뭐 검수만 하면서 무슨 하이엔드입니까? <laughs> 아 참나, 이 정도도 오버스펙이에요. 예? 영상 편집 잘 되도록 만들어 놨으니까 앞으로 많은 업무 처리 기대하겠습니다, 대표님. 네, 대표님 이번에 PC 바꾸셨는데 PC 좀 어떠신가요?
아니, 내가 좀 써보니까 이거 지금 4K에서도 좀 괜찮아. 뭐가 좀 치워봐라. 말 좀 하자.
아, 예.
내가 지금 이거 써봤는데 지금 4K 편집도 잘 되고 그리고 에펙도 빠릿빠릿하게 잘 돼.
네.
근데 이 보는 바와 같이 4K 모니터를 3개를 연결을 해가지고 프리미어도 하고 포토샵도 하고 마켓 관리도 하고 하는데 진짜 내가 바쁘거든. 바쁜데 내가 그래도 아무리 좀 급이 있잖아.
근데 잘 되지 않습니까? 문제 있나요? 이거 지금 특가로 판매할 거라 말씀 좀 잘 해주시면 좋겠는데, 예.
아, 그래?
네.
아, 너무 좋다.
아, 맞지. 만족하셨다니 저도 기쁩니다.
너무 좋네.
자, 저번에 영상 편집자 PC가 전문가용이었다면 이번 PC는 저희 대표님 같이 입문자 혹은 준전문가용으로 좋은 가격과 성능, 즉 가성비가 최고 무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가격 차이가 저번 거랑 70만원이나 차이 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컴퓨터 처음 구매하는 입장이면 현실과 통장의 균형을 맞추기 위해 이번 PC를 구매해서 작업 환경을 타협해 가면서 작업을 할 것 같습니다. 자, 이 가격에 이 정도 성능 정말 가성비 짱입니다. 짱. 킹정.
자, 그러면 부품 설명 하나씩 드리겠습니다. 일단 먼저 CPU 인텔 i7 12700F입니다. 이 친구는 12코어 20thread에 좀 준 하이엔드급 성능을 내어주는 친구로서 영상 편집할 때는 아시겠지만 뭐 CPU랑 램이 가장 중요하죠. 그래서 i7으로 정했고요. 자, 그 다음 메인보드는 애즈락 B660M Pro RS라는 보드고, 이 제품은 10만원 중반대 금액대 중에서는 구성이 가장 좋고, 그 다음에 12700F도 간단히 버텨주는 전원부와 뭐 간단한 오버클럭 설정을 통해서 전력 제한 해제가 가능하고요. 굉장히 가성비가 좋은 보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 램입니다. 램은 지금 안에 작업이 돼 있어서 안 보이는데 삼성전자 PC4 25600 16기가 2개로 32기가 구성입니다. 일단 뭐 영상 편집 PC 같은 경우에는 기본 뭐 16기가 이상 그렇게 권장을 드리기 때문에 32기가로 세팅을 했고, 좀 더 안정적이고 낮은 전압으로 사용이 가능한 삼성 시금치 램을 사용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SSD도 지금 안에 작업이 되어 있어서 이렇게 손에는 없는데 삼성 PM9A1을 썼습니다. 네, 512기가가 기본 세팅이고요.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PCI 4.0을 지원하고 쓰기 속도 5000, 읽기 속도 6900이라는 어마어마한 성능에도 불구하고 가격이 저렴하죠. 그래서 가성비로 요즘 많이 선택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래픽카드입니다. 그래픽카드는 여기 지금 보이시는데 ASUS 듀얼 3060입니다. 12기가 제품이고요. 그래픽카드까지 같이 흰색으로 했으면 좋았겠지만 이게 또 그래픽카드 흰색으로 하면 또 많이 가격이 올라갑니다. 우리는 지금 이렇게 가성비로 맞추었고 우리 대표님은 뭐 필요 없죠, 그런 거. 그렇기 때문에 ASUS 듀얼로 까만색 그래픽카드 넣었어요. 파워는 타파워 가디언 700DG라는 모델이고 화이트 모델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여기 케이블이 다 화이트로 되어 있죠. 이게 플랫 케이블 자체가 화이트라서 뭐 sleeving 케이블 넣을 필요도 없고, 우리는 또 가성비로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또 저희 대표님 그런 거 필요 없고요. 브론즈 등급이고 700W입니다. 강력한 i7에 열을 식혀줄 쿨러로 AK620 화이트 정했습니다. 딥쿨 제품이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거보다 저는 깔끔한 쿨러를 본 적이 없어요. 트윈 타워에 two fan으로 뭐 i7 정도의 열을 식히기에 전혀 문제가 없고 오히려 뭐 저는 좋다고 생각하고 일단은 이 쿨러로 선택을 했습니다. 주인공 케이스죠. 이 케이스는 230만원대 영상편집 PC에서도 사용했었던 다크플래시의 DK1000이라는 케이스입니다. 뭐 가장 큰 장점으로는 전면이 너무 깔끔하고 전면 메쉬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팬이 총 4개가 기본 장착인데 140mm짜리 팬입니다. 아무래도 많은 풍량을 가지고 들어가는데 이 팬이 장점이 DC 전압으로 속도가 조절이 됩니다. 그러니까 저소음도 구현이 가능하다, 뭐 그렇게 말씀드리고, 케이스 참 깔끔하고 예쁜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부품들로 구성해서 영상 편집용 PC 준비했습니다. 일단은 뭐 가격이 가장 장점이겠고, 뭐 디자인, 그 다음에 성능까지 여러분들 만족하실 겁니다.
100만원 중반대의 금액으로 깔끔하고 예쁜 디자인의 영상 편집용, 그리고 FHD 환경에서는 어떤 게임이든 다 잘 돌아가는 퍼포먼스의 PC 구매 좌표는 영상 설명란에 링크 걸어 두겠습니다.
특가 견적 이외에도 다양한 감성 PC 그리고 커스텀 수냉 PC 등 몬스타에선 다양한 PC를 준비해서 홈페이지, 네이버 스토어, 샵 다나와 등에 판매 중에 있습니다. 네, 많은 이용 부탁드리고요. 9월부터 하는 오프라인 전용 상품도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월간 견적 이외에도 특가 PC라든지 다양한 컨텐츠, 이벤트 누리고 싶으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몬스타PC의 몽기통 감사합니다.
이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맞습니다. 어? 영상 편집도 할 줄 아세요? 예? <laughs>